안녕하세요, 베리어스 커스텀입니다. 오늘은 어떤 차종 시공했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 어떤 차종 시공하셨죠?
자, 오늘 이제 오 시리즈 이제 지 삼십 모델이고요. 이제 이 열 리클라이너하고 엉덩이 보강 이 두 가지 시공을 하러 이제 입고해 주셨고요. 자, 이 차량은 이제 지 육십이랑 틀리게 헤드레스트는 굳이 개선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헤드레스트는 뺐고, 자, 착석을 하게 되면은 자, 이 정도 각도. 이제 헤드레스트가 조금 더 뒤로 가면은 더 편하게 느낄 수가 있는데 굳이 여기서 조금 더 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등 각도는 기존 각도에서 약 오 센티미터, 예, 십 도 정도 개선을 했고, 엉덩이는 기존보다 사 센티미터 정도 고를 높여서 예, 이렇게 해서 완료해 드렸습니다.
네, 저희가 예약을 받다 보고 뭐 상담을 하다 보면은 고객님들이 한결같이 똑같이 말씀하세요.
음. 예.
안전성은 어떻냐, 뭐 시공을 하는, 시공을 하기 때문에 이제 좀 불안함을 느낄 수도 있고, 이제 서비스 센터 입고 시에 어떻게 되는지, 뭐 트렁크는 좁아지는지, 뭐 그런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. 예. 음. 음. 네. 예. 우선은 저희가 특허를 낸 거는 이제 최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게 이제 안전성이죠. 이제 충돌 시나 차량이 전복 시에 어떤 시트가 탈락이 돼서 사고의 위험성이 더 커지지 않도록 기존 프레임이라든지 기존 브라켓을 그대로 사용을 해서 이제 시공이 완료가 됐고요. 자, 이제 이 차량은 이제 폴딩 타입이 아니에요. 그냥 고정 방식인데 위에서 걸고 밑에서 피스로 이제 고정하는 타입. 그래서 어떠한 이 차량은 더 폴딩 타입보다는 더 안전한 시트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서비스 센터에 당연히 들어갔을 때도 어떠한 추가적인 전기장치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에이에스 받는데도 이제 문제가 없다고 보시면 되고, 지금 여기도 이제, 이제 스위치 뭐 통풍 시, 통풍 시, 아, 통풍 시트하고 walk-in 스위치를 지금 타사에서 이제 시공하러 오셨, 이제 하고 이제 오셨는데, 이렇게 뭐 전기장치는 타사에서 시공하든 저희한테 시공하든 뭐 전기장치를 추가했다고 해서 에이에스 못 받을 일은 뭐 전기를 어디에다 연결했느냐에 따라서 이제 보증기간은 크게 뭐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러면 방금 이 차량은 통풍 시트랑 이제 walk-in 스위치를 했다고 하셨는데, 그럼 또 그 외에 다른 시공들은 또 뭐가 있나요?
음. 네. 네. 음, 통풍, 뭐, walk-in, 그리고 뒷좌석에도 보면은 이제 통풍이 빠져 있죠. 그래서 뒷좌석 통풍 시트하고 우리 회오리 이제 ambient tweeter라고 해서 이제 스피커죠. 어떻게 보면은 tweeter하고, 그리고 뭐 리어 모니터, 그리고 천장 스타라이트 은하수, 그리고 바닥 매트, 이렇게까지 어, 가능할 것 같습니다.
네. 그리고 저희가 이제 출장을 다니고 있고, 어, 이번 주에, 저번 주 일요일부터 어제까지죠. 수요일까지 해서 삼 박 사 일 동안 이제 지방 출장, 올해만에도 이제 오 회차를 다녀왔고, 이제 오늘 또 영업시간이 끝나면 서울로 이제 출장을 또 나가야 되는데 지금도 계속 문의가 오고 계세요.
예. 네. 음.
지방권 출장 문의가 오고 계시는데, 예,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우선은 서울 경기 쪽은 저희가 이제 대리운전 비용으로 이제 저희가 편도 금액만 받고 가고 있고요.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오늘 저녁에 가는 데가 성수동이에요. 성수동 같은 경우는 대리운전비가 김포에서 성수동까지 한 칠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뭐, 뭐 기름값부터 해서 이제 왕복 시간이 보통 이제 가는데 두 시간, 오는데 두 시간, 대기하는데 한 시간, 뭐 다섯 시간이라는 이제 시간이 또 걸리고, 그리고 기름값에 이제 톨비에 뭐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저희는 대리운전 비용만 받고 가고 있고요. 이제 서울 경기는 그렇게 가야 간다고 한들 이제 지방에 계시는 분들은 한 대 때문에 저희가 뭐 대리운전을 뭐 몇십만 원을 준다고 해도 가지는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 입장에서도 뭐 여기서 전라도 광주만 가도 한 오십만 원 정도 나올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부담감을 또 서로 이제 줄이기 위해서 지방에 계시는 분들은 최소 열 대만 예약을 차면은 저희 본사에서 이제 움직여서 출장으로 이제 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. 이제 열 분이 한 곳으로 모이시는 게 아니고 주소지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찾아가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많이 이용을 해주시고 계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그리고 어제까지 저희가 지방권 출장을 마쳤는데 지금 예약 속도가 올해 들어서 제일 빠른 것 같아요.
네. 음,
그래서 이번에도 올해 이제 여기서 이제 올해는 마무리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말쯤에 한번 더 가야 될 것 같은데, 네, 이 영상 보시고 좀 이제 늦게 늦 뭐 난, 딴 사람들이 이제 해가지고 예약이 다 찼을 쯤에 해야지라고 하시면 늦습니다.
음, 예. 맞아요.
그러니까 미리미리 연락해 주셔서 예약을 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 네. 저희가 어저께도 마지막 창원을 들려서 이렇게 올라오다가 네 분이 갑자기 예약을 해주셔서 이제 추가적으로 작업을 해드렸는데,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보통은 두 달에서 세 달에 한 번씩 이제 내려왔다 왔었죠. 근데 지금 벌써 어저께 올라오면서도 지금 네 대가 또 예약이 잡혔어요. 그래서 뭐 곧 있으면 뭐 빠르면은 이제 십일월 달 중순에 이제 넘어갈 것 같고요. 이제 늦으면은 뭐 십이월 정도 예상을 하시고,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얼마 이제 언제든지 연락 주시되, 자, 지금 지 삼십오 시리즈 뿐만 아니라 뭐 가족차들도 뭐 여러 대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직장 친구들이라든지 뭐 동료들 이제 보면은 이제 저희가 특허를 낸 거는 어떠한 가공도 없지만은 어떠한 차종도, 그러니까 꼭 비엠더블유 뿐만 아니라 벤츠, 아우디 뭐 여러 브랜드의 전 차종, 그리고 이제 옛날 차든 요즘 차든 뭐 차종별 상관없이 다 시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 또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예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